상점에서 구천구백 캐시로 구매 가능한 캐시 판매 캐릭터입니다. 능력치와 외모가 업그레이드 되어서 럭셔리하게 나온 캐릭터입니다. 피씨방에서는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럭셔리 우니 특수기능은 작은 몸집, 우니보다 강한 체력, 이동속도 다소 증가, 루찌 오십 퍼센트 보너스입니다. 우니보다 강력한 체력과 빠른 기동력을 가지고 있는 럭셔리 우니는 유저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럭셔리 우니 이동속도를 우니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우니 단점이었던 에이치피 최대량 미세 감소 효과가 없어졌고, 기동력과 작은 몸집으로 게릴라 플레이에 능한 럭셔리 우니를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은 몸을 숨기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팡을 하고 시야가 없을 때에 엄폐물로 숨어들어서 상대방이 체크를 못하게 해준 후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서 게임을 승리로 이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럭셔리 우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